오늘은 빨래 좀 개고 턱걸이 해야 됩니다. 턱걸이. 아, 이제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피곤하지만 피곤해서 뒤에 있는 빨래들 정리하는 거 귀찮지만 해야 됩니다. 지금 또 이제 스스로한테 가스라이팅을 해야 될 시간이에요. 오늘 하루도 지면 안 된다. 질 수가 없다. 나는 이기는 게 취미다. 나태해질 용기가 없다. 빠르게 빠르게 집 정리하고 샤워하고 바로 턱걸이 한번. 오늘 턱걸이 개수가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턱걸이 훈련을 집에서 다시 해야 됩니다. 이럴 시간도 아까워 지금. 빨리 정리하고 턱걸이 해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자, 나태할 시간이 없다. 빨리 턱걸이 딥스하고 밥 먹고 편집하고 자야지. 또 내일 아침에 새벽에 크로스핏 하러 갑니다. 요즘에 맨몸 운동을 너무 소홀히 했어요. 이 턱걸이랑 딥스 이런 거를 소홀히 하다 보니까 잘 안 되더라고. 너무 나태했어. 자, 몸풀기는 다 했고 여기다가 십 킬로그램짜리, 십 킬로그램짜리 넣어서 중량 풀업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진짜 이 십 킬로그램가 무거워요. 자, 중량 여기 십 킬로그램입니다. 십 킬로그램로 다섯 세트 할 건데 한 세트에, 한 세트에 몇 개, 몇 개는 없어요. 다섯 세트만 할 거기 때문에 세트당 반복 횟수는 안 정하고 그냥 할 수 있을 만큼, 매 세트마다 할 수 있을 만큼. 그 대신 세트당 휴식 시간이 막 삼십 초, 일 분 이렇게 짧게는 아니고 한 이 분, 이 분 삼십 초 이렇게 길게 쉰 다음에 한 세트당 최대한 많이 할 수 있을 만큼 그 체력을 회복해가지고 세트마다 진짜 집중해서 해보겠습니다. 다섯 세트만 할 거예요. 턱걸이를 십 킬로그램 가보자.
와, 뭔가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전환이, 전환이 안 되네. 한 이 분 삼십 초 정도 쉬고 이 세트 시작. 확실히 요즘에 크로스핏에서 역도 이런 처음에 잘 못했던 것들을 연습하는 데 집중하다 보니까 이 맨몸 운동에 너무 소홀했어. 턱걸이가 안 됩니다. 턱걸이가 안 돼. 십 킬로그램밖에 안 되는데 아, 십 킬로그램가 열 개가 안 되네요. 열 개가 잘 안 돼. 하, 분합니다. 분한데 더 열심히 해야지. 분하면. 가자. 아우, 아, 분하다. 쉬는 시간 조금만 더. 이 분 삼십 초에서 한 삼 분 정도. 두 세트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쉬고 집중해서 두 세트 깔끔하게 가보자. 어우. 자, 막셋, 막셋 가보자. 아, 십 킬로그램로 중량 턱걸이 오 세트 끝났고 너무 조금 쉬었다가 이제 딥스, 딥스하고 딥스 오 세트 하고 저녁 먹겠습니다. 아, 이제 딥스 오 세트 하고 마무리.
아, 배가 고파가지고 딥스는 오 세트 할 건데 조금만 대충 하겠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 아, 딥스를 좀 해보니까 턱걸이봉 여기 간격이 좀 넓은 것 같아요. 여기 턱걸이봉에 달려있는 딥스 간격이 조금 넓은 것 같아서 이 이동형 스쿼트 rack인데 이 여기도 딥스 할 수 있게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그 넓이를 조절할 수가 있다 보니까 요거는 딥스는 요걸로 하는 게 더 효율적이지 않나. 부상도 안 당할 것 같고 어깨가 조금 아픈데 요즘에 요것보다 막 넓게 잡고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래도 좁게 잡고 이렇게 하는 게 어깨 부상이나 통증 이런 거에도 훨씬 괜찮은 것 같고 괜찮네요 이거. 아, 오늘 운동 끝났습니다. 턱걸이하고 딥스 했는데 사실 조금 나태해져가지고 하면서 좀 대충 했어요. 배고프기도 하고 정신도 좀 나태해져가지고 오늘은 나 자신과의 싸움, 무승부, 무승부. 내일, 내일 다시 싸우자.